로보락 앱을 설치하고 연결하면 제품이 자동으로 방과 거실을 스캔하여 청소를 시작합니다. 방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어 사용자 맞춤형 청소가 가능합니다. 칠 주 정도는 먼지통 손댈 필요가 없어 편리하고 나는 정수 오수통만 채우고 비워주면 되는 그저 소소하게만 움직이면 된다. 내돈내산 Q Revo Pro 솔직한 평 이상. 강력한 흡입력 최대 칠천 회. 칠천 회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작은 먼지부터 큰 입자까지 효과적으로 흡입합니다. Q Revo Pro 로봇 청소기는 높은 의자도 잘 넘어다니고 갇히기 쉬운 장소가 있다면 감지하고 진입 금지 구역을 제한하고 물걸레 셀프 세척은 기본이고 애벌빨래, 중간 헹굼, 고속 회전 건조 등 세탁기의 과정을 그대로 옮겨왔다고 한다. 그리고 알아서 건조까지 시켜주는 그야말로 완전 똑똑이다. 먼지를 진공으로 흡입하여 우리 가족 삶의 수직 상승템인 로보락 Q Revo Pro 정말 최고. 동생도 선물 받고는 왜 다들 로봇 청소기를 사용하는지 너무너무 알 것 같다고 좋다고 한다.